오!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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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여기 오면 안 되지! 안녕하십니까, 영달팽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Blood Loss! 제 동생 프레드가 실종됐어요. 동생이 아니고 오빠입니다. <laughs> 예전에는 사라졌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프레드가 약속을 놓치기 시작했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연락을 주셨지만 저는 놀라지 않았어요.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우리 사이에는 항상 이상한 관계가 있었고 저는 프레드가 겁을 먹고 완전히 길을 잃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빠가 자주 사라지곤 했는데 이번에는 아예 행방불명이 된 것 같다. 그리고 오빠는 지병을 앓고 있었다. 전 아직 그의 아파트 열쇠가 남아있어요. 아마 거기서 그의 행방에 대한 단서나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단서를 진짜 찾고 싶나 보다. 밖에 비가 쏟아지면 아파트에 들어서 등골이 오싹해진다. 대기가 정체되고 무겁고 섬뜩할 정도로 조용하게 느껴집니다. 아, 여기가 오빠 집이야? 탐색해볼까? 야, 문을 몸으로 밀어서 열어야 되네? 쓰레기통에 알약이 몇 개 있어요. 오빠 병에 관련된 약인가? 오이, 뭐야? 오, 좀 빡세게 생겼는데? <laughs> 자, 욕조도 있고. 병이통에 담배꽁초 버려도 되는 거야? 밑에 뭐가 있어요. 사진 조각인가? 쉽지? 이런 거 뭐 모퉁이 맞추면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뭐야 이거는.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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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희 엄마가 찍은 사진이에요. 저희가 다 같이 있었던 건 이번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아버지가 옛집 땅을 보여줬어요. 아무데도 없는 곳에서 폐허가 좀 있었어요. 아, 그 폐허에서 찍은 사진인가 보다. 1년 후 엄마는 아프셨고 아빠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셨어요. 엄마가 돌아가신 후 우리는 혼자 남겨졌죠. 그리고 그 이후로 우리는 서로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엄마는 지병으로 돌아가셨고 아빠는 1년 전에 행방불명 되셨고 그렇게 오빠랑 서로 의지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이번에 오빠까지 행방불명된 거야? 이거 뭔가 좀 수상한데? 사진 뒤에 날짜가 있어요. 1985년 5월. 1985년? 냄새가 너무 심해요. 절대로 그걸 열 수 없어요. 방치된 채 꽤 있었나 보다. 어휴, 비가 많이 내리네. 술, 담배 다 하고 그냥, 어?
어떻게 살려고 이거. 뭐야 이거. 책, 책들. 책, 책들. 책! 이 책은 가짜야. 오, 뭐야? 금고가 있는데? 코드가 필요하대. 코드? 이 전화기는 망가졌어요. 산산조각이 났어요. 전화기 그냥 부셔버렸네? 아! 1985년. 1985년. 헉! 일기는 프레드가 겪었던 일련의 악몽과 환각에 대해 묘사하고 있다. 페이지를 거듭할수록 이 에피소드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더 악화되었는지 알 수 있다. 마지막 페이지가 없어져서 일기장에서 뜯겨져 나갔다. 하지만 뒤에 붙여있는 메모와 표시가 있는 지도를 발견했다. 오래된 사진에서 그 위에 표시된 장소가 보인다. 이 지도는 아버지의 가택 유적으로 이어진다. 거기서 그를 찾았으면 좋겠다. 그 사진에 찍혀있던 폐허 말하는 건가? 아, 날이 어둑어둑해지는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야? 프레드의 신분증. 분명히 떨어뜨렸을 거야. 내가 제대로 가고 있어. 제대로 가고 있긴 하는구나. 뭔 소리야? 아, 나 숨차는 소린가? 아! 엎드리는 것도 있어? 아, 이런 젠장. 큰일 났다. 아, 깜깜해지겠는데? 어! 허! 하하. 아이, 깜짝아. 아이씨. 아이, 깜짝아. 뭐 저기 텐트 있는데? 이 캠프파이어는 한동안 차가웠다. 불을 피운 지 좀 됐나봐. 텐트가 비었다. 이게 텐트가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이게 출입 금지 구역인가? 여기가 폐허 있는 곳인가봐. 손전등. 아이, 젠장. 아, 어두워졌어. 오, 뭐야? 부패되지 않은 걸 보면 죽은 지 얼마 안 된 건가?
어. 뭔 소리야? 어? 저기 엄청 덩치 큰 형체가 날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없어졌는데? 아니 뭐야, 거의 마동석이었어. 덩치 엄청 컸는데? 어. 뭐야 임마. 어? 저기 불 켜져 있다. 오빤가? 어! 아씨, 또 왜 이래. 창문 닦아야 되나? 아니 왜 또 이거 <laughs> 내가 오니까 불이 꺼지는 거야. 완전 폐허인데? 아니 이거 몸으로 밀어서 문 여는 거 너무 무서워. 문 뒤에 바로 괴물 있으면 이거 얼굴로 박치기 하겠어. 어우, 여기 너무 폐허인데? 여기 있을까, 오빠가? 어, 저기 뭐 있다. 아이씨. 아니 또 개야? 아니 개 좀 그만해. 오래된 와인 저장고로 연결되는군요. 프레드가 저 아래에 있어요. 느낄 수 있어요. 아, 지하실까지. 아, 한번 내려가 보자. 어. 아, 여기서 내려온 거구나. 와, 여기는 뭐야? 여기 있는 거 맞아? 아이씨. 실례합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무슨 석판이 있는데? 어, 에, 뭐야. 아이씨. 어, 지도! 지하실의 평면도입니다. 입구는 맨 위에 있습니다. 저 계단에서 내가 내려왔고 여기가 내가 있는 곳인가? 약간 삥삥 돌 수 있는 구조네, 건물이. 저 달 표시는 뭐지? 일단 돌면서 다 구경해볼까요? 야, 이건 무슨 열쇠가 필요해. 너무 무식하게 잠근 거 아니야?
와, 이거 숨을 수가 있네? 아니, 젠장, 이거 왜 있죠? <laughs> 씨. 큰일 났다. 여긴 뭐 하는 곳이죠? 여기도 석판 같은 게 있네? 뭐 나올 것 같아. <laughs> 이게 그 달방인가봐. 나는 전에 이 디자인들을 본 적이 있다. 이 근처에 같은 상징을 가진 벽화가 있다. 아, 아까 그 석판 같은 게 여기 쓰이는 건가? 근데 약간 달에 관련된 그림들이네. 보름달부터 일식되는 과정인 것 같은데? 그래? 오빠도 달과 관련돼서 뭐가 있는 건가? 실례합니다. 저기 뭐 있다. 뭔 소리야? 녹슨 열쇠. 아까 거기 열쇠 있겠다. 어! 이거 뭐야? 뭐야? 손전등을 끄고 몸을 웅크려 감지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아, 여기 나 말고 누가 있나봐. 늑대인간인가? 지금이랑 아까 들렸던 개소리, 그리고 보름달, 그리고 발톱으로 긁은 듯한 흔적. 갔나? <laughs> 어떡하라고요? 언제 나가요, 저는? 저기 있다. 미친, 저거 뭐야? 미친, 여기 미쳤어. 아까 그 마동석 같은 사람이 저거였나봐. 뭐야? 이거 아니야? 석판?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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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오면 안 되지!
<laughs> 까불지 말자. 오른쪽으로 갔지? 따라가는 게 맞을까? 이거 빙빙 도는 구조라 반대쪽으로 가면 마주칠 것 같아. 나이스. 닫어! 아, 맞네. 석판 찾는 거네. 3개 찾으면 되는 거야? 나 3개 다 어디인지 알아. 지금 나가야 돼. 지금 나가야 돼. 여기 하나 있잖아. 나이스. 아, 이제 먹을 수 있네. 오씨. 아! <laughs> 오, 왜. 오, 왜. 왼쪽으로 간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왜. 왜 안 가는 거야? 오씨, 진짜. 오른쪽? 왼쪽? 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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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하나 있었잖아. 그렇지. 이제 여기 올 때 됐는데? 나랑 반대쪽으로 갔으니까. 어, 지나갔다. 갔다, 갔다, 갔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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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는 여기 있어. 시작했던 곳에. 그렇지. 와, 나 길 잘 외우는데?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이제 끼우기만 하면 돼. 지금 가야 되나?
오! 나이스. 됐다. 열렸나봐. 근데 늑대 인간이 있나봐. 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간 건가? 야! 아! 미치겠네 이거. 지금 가야돼, 지금 가야돼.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 아! 닫어, 닫어. 아, 제발. 안 빨개졌지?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지금 가야돼, 지금 가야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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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아니, 늑대 인간한테 당한 거야? 프레드. 아, 이건 내 오빠가 쓴 글씨야. 일기장에서 사라진 페이지들이야. 나는 나갈 수 없다. 나는 문에 바리게이트를 쳤지만 바깥 복도에서 그의 소리가 여전히 들린다. 그는 나를 여기로 유인해 지금까지 나와 함께 놀았다. 내가 정신을 잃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 저주받은 곳에 기꺼이 왔다. 기꺼이 해야 한다. 우리 가족은 선택받았다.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됐는지, 왜 우리 가족이어야 하는지는 전혀 모르겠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혈통 안에 살고 있는 기생충이라는 것과 관련이 있다. 아, 우리 가문이 늑대인간 혈통을 가지고 있는 가문인가봐. 부모에서 아이로 번져 동물 한 마리만 남기고 그 사람의 흔적이 모두 사라질 때까지 숙주를 차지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 아버지는 제가 아버지 안에 있는 이 물건을 제 안으로 가져가야 아버지가 죽을 수 있어요. 아, 저 늑대인간이 아빠인가봐. 아빠 안에 있는 기생충을 자기 몸으로 옮기려고 했나봐, 오빠가. 나는 여기 안전하지 않으면 곧 돌파할 것이다. 하지만 나는 필사적으로 여기에 왔고 나는 그의 대가를 부인할 수 있는 도구를 가지고 있다. 그 물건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까지 황폐해진 짐승 안에 갇혀있을 것이다. 아, 신체가 죽으면 늑대인간이 되는 건가? 그 몸 안에 있던 기생충이 신체를 지배하면서? 그래서 1년 전에 아버지가 여기 와서 죽으셨나봐. 피해 안 끼치려고.
그걸 알아버린 오빠는 늑대인간의 대를 끊으려고 여기 온 건가 봐. 이 일기장을 찾으시면 제 여동생을 찾아서 주세요. 여동생이 여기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미안하지만 저는 어느 쪽이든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시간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죽어가는 목숨 붙잡고 이걸 쓰고 있었나봐. 죽어가면서도 여동생 생각했네. 이런 젠장을. 이게 필요할지도 몰라. 5발? 5발로 가능할까? 어딨어, 이 새끼야! 이런... 내 오빠를! 어딨어? 또 총 드니까 도망갔냐? 나와! 어디 갔어? 여기서 끝내야 돼. 아!